안녕하세요, 모리의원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원형 탈모 환자의 사례를 한 두 분 정도 리뷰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환자분은 삼십 대 초반의 여자분이신데요. 다발성 원형 탈모, 그러니까 원형 탈모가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죠. 예, 로 오신 분인데, 어, 이분이 거주가 외국에 하시는 분이라 우리나라랑 외국이랑 왔다 갔다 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중간에 치료도 조금 빼먹는 이런 경우도 있는데, 아무튼 이런 이제 상태에서 치료가 들어가신 분입니다. 맨 처음에 병원에 왔을 때 이분이 다발성 원형 탈모고, 그 다음에 몸에, 어, 아토피도 같이 갖고 있었어요. 보통 아토피는 어, 어린 나이에 생기고 나이가 들면 없어집니다. 그런데 이제 나이가 들어도 성인이 돼도 남아있는 아토피는 평생 고생하는 아토피로 많이 진행을 하죠. 그리고 이런 자가면역, 아, 아토피도 전형적인 자가면역의 대표적인 질환인데, 이런 아토피 같은 자가면역이 있는 분들이 원형 탈모가 생기면, 어, 완치가 쉽지 않는 그런 경향을 더 많이 보이고, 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실제로 이분은 또 두피염까지도 같이 있었고요. 그리고 검사는 혈액검사랑 모발검사를 했고, 어, 보니까 이제 비타민 D도 부족하고, 어, 아연 같은 것도 굉장히 부족했어요. 그래서 이제 링게를 같이 맞으면서 비타민 D 주사도 삼 개월에 한 번씩 몇 번 하고 두피 주사를 한 케이스고, 병원에 왔을 때, 에, 오기 직전에 외국에서 몇 달 동안, 어, 치료를 했습니다. 치료를 했는데 안 돼서 이제 우리나라까지 들어와서 치료하고 가신 분인데, 맨 처음에 이제 병원에 갈 때 이미 너무 급사, 어, 원형 탈모가 심해서 한, 한두 군데가 아니라서 거기서 주사하지 말고 맨 처음부터 약을 먹자 해서 스테로이드 면역 억제제 뭐 이런 약을 먼저 바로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스테로이드 물약, 연고 이런 거 바르고, 어, 그런데도 이제 되게 심하고, 그리고 냉동요법이라고 질소 탱크에 이제 그 거즈 같은 걸 이 잠깐 넣었다, 들어 놨다가 이제 꺼내서 차가운 걸 이제 이 바르는 요법이 있는데, 아무튼 그것까지 다 하고 오신 분입니다. 그래서 왔을 때 보면 두피가 어떠냐 하니까, 가렵냐 하니까, 아, 보니까 많이 가렵다고 했고요. 그리고 머리카락도 어떻냐, 많이 빠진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확인을 하니까 정말 손, 손만 대도 쑥쑥쑥 빠지는, 예, 원형 탈모라서, 어, 보니까 원형 탈모가 모든 병이 그렇잖아요. 나빠지는 게 멈추고 턴해서 좋아지는데 아직 턴을 못한 케이스입니다. 계속 나빠지는 상태에서 오셨는데, 이분이 작년 오월 말에 와가지고 작년 이제, 어, 오월 첫 치료가 언제냐? 첫 치료가 이제 오월 삼십일이 이제 첫 치료네요. 음. 그리고 쭉 보니까, 어, 가려운 게 먼저 줄어들고 탈모량이 줄어들고 머리카락이 나는 순서대로 좋아집니다. 원형 탈모는. 어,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이분이 먼저 한 번 주사 맞고 약간 가려운 게 줄어들었다고 그랬고, 한 다섯 번 주사 맞고 거의 가려운 게 없어졌다고 그랬네요. 한 달 반 정도. 예, 그리고 머리카락이 빠지는 양은 두 번 주사 맞고부터 빠지는 게 줄기 시작해서 음, 두 달 차트를 보고 지금 말씀드리니까 한 여덟 번 주사 맞고 거의 이제 빠지는 양은 거의 없었고, 빠지는 양이 이제 거의 줄면서 이제 어, 머리카락이 좀 나기 시작하는 것 같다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보니까 거의 한 여덟 번이 아니라 한 대여섯 번 맞은 때부터 이제 많이 좋아지고 있다는 말을 직접 했네요, 환자분이. 그래서 이분이 전체 치료를 보면은 어, 맨 처음에 이제 나빠지는 게 멈출 때까지 보통 이제 만 삼 개월로 잡는데 이분은 한 달 반에서 두 달 사이에 이제 멈췄어요. 그러니까 한 두 달까지는 실제로는 좋아지는 과정이지만 겉으로 봤을 때는 원형 탈모가 더 커지고 어, 개수도 더 늘어나는 과정이 있습니다. 나빠지는 게 멈출 때까지는 나빠지니까. 근데 이 과정이 좀 짧았어요. 이분은 예, 두 달 안으로 끝났으니까. 그 다음부터는 계속 좋아지기 시작해서 어, 거의 최종 치료는 음, 작년 십이월 일일 날 끝이 났는데 실제로 거의 좋아진 거는 작년 벌써 한 팔월, 시월쯤에 거의 다 완치가 됐어요. 그래서 조금씩 완치가 안 된 부분이 살짝 살짝 있어 가지고 몇 번 더, 더 오다가 이제 치료가 이제, 예, 무사히 종료가 되신 분입니다. 어, 지금까지 전혀, 어, 두피가 가렵거나 원형 탈모가 추가로 더 생기거나 갑자기 머리카락이 빠지는 거 이런 것도 잘 없고요. 원래 갖고 있었던 아토피 증상도, 피부 아토피 증상도 상당히 완화가 돼서 굉장히 이, 만족하고 흐뭇하게 잘 살고 계시다고 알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케이스를 한번 볼게요. 예. 두 번째 케이스는, 아, 자, 봅시다. 아, 이분은 사, 이분도 여자분인데요. 이분은, 어, 외국은 아니고 이분은 이제 충남에 사는, 어, 사십 대 초반의 여자분이십니다. 어, 이분은 보니까, 어, 치료를 좀 많이 했어요. 한방병원에서도 치료를 했고, 어, 또 저희 병원 오시기 전에 그 대학병원에서도 이제 진료를 좀 받고 이렇게 오셨는데, 원형 탈모가 한 군데가 아니라 이분도 좀 전체적으로 그 diffuse 스타일이라고 하는데, 전체적으로 특정 부분을 딱 말하기 힘들 정도로 전체적으로 조금씩 쫙 있는 이런 형태의 이제 원형 탈모였었고, 첫날 오셨을 때 상당히, 저희 병원 오셨을 때 가렵고 머리카락도 상당히 많이 빠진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던 분입니다. 원형 탈모 환자가 가려운 게 자꾸만 정상보다 이상으로 가려운 게 해결이 안 된다, 계속 너무 가렵다 이러면 원형 탈모가 좋아지는 그 단계 일 단계도 아직 해결이 안 된 거예요. 예. 그 상태로 오셨으니까 당연히 빠지는 걸 멈출 리가 없겠죠. 음, 다행히 이분은 사전에, 예, 조금 전 환자처럼 아토피나 이런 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전체적인 원형 탈모는 한, 어, 열 개 정도 있고 머리 전체가 이제 많이 빠지고 두피도 가렵고 뭐 이런 증상이 있었는데, 이분이 이제 치료를 보면 이분도 역시 비타민 D도 결핍되어 있고 모발 검사에서 알루미늄 같은 중금속이 있고 뭐 아연, 셀렌 이런 미네랄들이 전부 다 예, 정상 이상으로 많이 결핍되어 있어서 이분도 어, 링게를 조금 하고 치료도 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한 사이클 반, 그러니까 이제 한 사이클이 이제 육, 칠 개월로 보는 한 구 개월 정도 하신 분이고요. 이분은 어, 맨 처음에 치료해서 이제 나빠지는 거 멈출 때까지는 나빠진다고 그랬죠. 어, 이 첫 치료가 언제냐면, 어, 작년 시월 이십삼일이 첫 치료입니다. 첫 치료. 어, 어, 작년이 아니라 재작년이네요. 예, 재작년 시월 이십삼일이 첫 치료고, 이분이 차트를 보니까 두 번 정도 주사 맞고 가려운 거는 거의 다 없어졌다고 그랬고요. 빠지는 양은 맨 처음 주사 맞고 조금씩 없어지기 시작해서, 어, 차트를 보면, 어, 빠지는 양은, 어, 작년, 재작년 시월에 시작해서 그 다음에 이월 초에는 거의 없어졌다고 그랬네요. 그러니까 만 삼 개월이 돼서 정확하게 우리, 평균적으로 만 삼 개월이라고 그랬는데 만 삼 개월 돼서 빠진 양은 완벽히 멈췄습니다. 그러니까 삼 개월까지는 겉으로 보면 좀 나빠졌다고 할 수 있죠. 사실은 좋아지는 그 과정이었지만, 그래서 가려운 것도 멈추고 빠지는 건 멈추고, 그리고, 어, 보면은 흰머리는 이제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흰머리가 올라온다는 건 원형 탈모에서 이제 회복될 때 나타난 머리가 대부분 흰머리라고 그랬죠. 그래서 흰머리가 올라오고, 어, 흰머리는 이제 치료 기간으로 보면 삼 개월이 지나서부터 조금씩 올라와 가지고 한 구 개월 정도 됐을 때는 잔머리, 흰머리 다 같이 회복이 되고, 전체적으로 이번에 좀 걸렸네요. 한 일 년이 좀 넘게 걸려서, 어, 완치가 된 케이스입니다. 예. 이분도, 어, 많이 좀 고생을 하신 분이고요. 그 이분도 오기 전에 이제 두피염도 있었고 고생을 했는데, 아무튼 전체적으로, 어, 두피 함몰이라든가, 어, 뭐 스테로이드 자체의 부작용으로 생기는 혈압돼서 얼굴이 뭐 빨개지고 속쓰리고 살찌고 이런 거 하나도 없이 깨끗하게 이제 치료가 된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좀 덧붙이고 싶은 말씀이 좀 있는데요. 어, 조금 전에 이 두 케이스를 봤지만 이 두 케이스도 다발성 원형 탈모라서 원래 쉬운 케이스가 아닙니다. 난치성 케이스인데, 어, 근데 그 전에 치료가 아주 많았지는 않았어요. 한 분은 뭐 한, 한 서너 달, 다른 분이 한 육 개월 정도 하신 것 같은데, 저한테 오기 전에. 예. 근데 원형 탈모가 좋아지는 순서가 있다고 그랬죠. 가려운 게 멈추고 빠지는 게 멈추고 그 다음에 나기 시작하는, 나기 시작하는 부터 실제로 이제 우리가 일반인을 봤을 때는 이제 좋아지는 시기인데, 나빠지는 게 멈출 때까지 평균이 약 삼 개월입니다. 평균이 삼 개월이란 거는 빠른 사람은 만 한 일, 이 개월, 느린 사람은 한 육, 칠 개월 내내 치료를 매주 했음에도 불구하고 나빠지는 시기가 있다는 거죠. 사실은 좋아지는 과정이 있지만 겉으로 봤을 때는 원형 탈모가 더 커지고 몇 개 더 생기고 이럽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나빠지는 초반 과정을 잘 이해하시고, 어, 중간에 치료를 멈추지 마시고 잘 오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어, 그리고 어, 치료를 받기 전에, 저한테 치료를 받기 전에 재발을 많이 한 케이스, 그러니까 이제 예후라고 그러죠. 원형 탈모 예후를 알아보는 예상하는 몇 가지 팁이 있어요. 재발을 많이 했다. 근데 앞에 이 두 분은 저한테 오기 전에 재발은 하지 않았던 분이에요. 이제 뭐 저한테 오기 전에, 어, 한 분은 삼 개월 전에 생겼고, 한 분은 <clears throat> 거의 일 년 전에, 한 육 개월 전에 생겼는데, 예, 그렇지만 재발은 아니었다는 건데, 여러 번 재발한 경우, 뭐 한 십 년 전에 생기고 또 팔 년 전에 생기고 한 오 년 전에 생기고 또 저한테 오기 직전에 한 뭐 석 달 전에 생겼다. 이렇게 여러 번 재발하는 케이스는 모든 병이 그렇지만 난치성입니다. 아주 난치성이고, 그 다음 이제 둘째는 원형 탈모의 크기가 클수록 난치성입니다. 그리고 개수가 많을수록, 그리고 원형 탈모의 위치도 중요한데요. 이 테두리에 있거나 아니면 뭐 귀 옆이라든가 뭐 목덜미, 뭐 뒤통수 이런 쪽에 있으면 다른데 뭐 이런 데 있는 것보다는 훨씬 난치성입니다. 크기가 똑같다 하더라도. 음. 이런 요건이 있는 분들은, 어, 다발, 이런 요건이 있는데 다발성이다 이러면, 어, 일 년이 넘어가는 경우도 되게 많습니다. 어, 심지어 이제 몇 년을 치료해야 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마음을 너무 조급하게 먹지 마시고 꾸준히 치료하는 것이 좋겠다는 말씀을 꼭 드립니다. 감사합니다.